소풍 갈 때 과자 뭐 먹지?
이럴 땐 과자 타워!
과자 타워? 간다! 자, 과자를 맞춰보자! 일단 이건 뭐지?
에? 근데 소풍 갈 때 과자 싸가는데 과자 타워 왜 하는 거야?
여기서 과자를 알아보는 거지. 자, 근데 이거는 무슨 과자지? 일단 핑크 색깔이 있으니까 뭐지?
어? 핑크색? 핑크색 하면 그거잖아.
뭔데?
핑크색 과자 그건 몰라?
뭐냐고?
그거 자갈치.
자갈치? 잠깐만, 자갈치는 봉투가 핑크색 맞긴 맞네?
달선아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자갈치에는 저 갈색깔이 없는데?
저 갈색은 뭐지?
저 갈색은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 같아.
뭔데?
똥이야.
아니, 과자에 왜 똥이 있어? 일단은 그건 아닌 것 같고. 잠깐만 얘들아. 이거는 설마?
뭐지? 여기 힌트가 있는데?
이거는 설마 콘칩? 콘칩? 근데 콘칩이랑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노란 색깔이 없어. 옥수수도 없고.
그러네. 그럼 뭐야 이거? 일단은 똥이 있고.
똥 아니라니까! 아니, 똥이 여기 왜 있어? 잠깐만. 일단 모양이 동그라미. 그리고 이 갈색깔이 똥, 아니, 똥이래. 이게 초코로 치면은, 설마 이거 칸초인가, 칸초? 칸초?
그럴 수도 있겠다. 칸초는 동그라미에, 그리고 가운데 뭐지? 초코색이 있잖아.
맞아. 그러면 이거 칸초 맞겠지? 칸초 맞는 것 같아. 잠깐만. 칸초가 아닐 수도 있어. 이거 뭐지? 초코 샌드인가? 가운데 초코잼 있는데? 뭐지? 칸초는 저 모양이 아닌데. 자. 칸초 정답이야.
칸초가 정답이었구만. 에이, 좋아 좋아.
자, 이번에는, 잠깐만. 이거 벌써 정답을 맞춘 것 같은데?
뭔데?
이거는 그거잖아. 누가 봐도 빼빼로. 그러네. 빼빼로였어. 잠깐만. 벌써부터 정답을 맞추면 재미가 없는데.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누가 피똥에다가 빼빼로를 뿌린 거야?
아니, 똥 얘기 좀 그만해. 아니, 잠깐만. 이거 빼빼로가 설마 다른 거 아닌가? 빼빼로 그 뭐지? 맛을 맞추는 거 아니야?
맞아. 빼빼로는 다양한 맛이 있어. 아몬드도 있고 누드도 있고 또 뭐가 있지?
녹차도 있고 딸기도 있고 엄청 다양해. 맞아. 잠깐만. 나 여기는 여기 아니고 여기고. 그럼 뭐지? 빼빼로 맛을 맞추는 건가? 아, 맞아. 쿠앤크도 있는데. 빼빼로는 근데 맛이 너무 많아서 맞추기가 어려워. 일단 이거 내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오리지널 빼빼로야. 아직까지는 다른 맛이 나오지 않고 있어.
맞아. 근데 너는 너네는 무슨 빼빼로 제일 좋아해?
나는 역시 아몬드 빼빼로가 맛있더라. 아몬드가 씹히는 맛이 있어. 나는 다 좋긴 한데 나는 누드 빼빼로. 속 안에 초코가 든 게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나는 그냥 쿠앵크도 맛있고 뭐 다 맛있지.
맞아, 빼빼로가 다 맛있긴 해. 자, 일단 가보자. 자자자자자자. 오, 정답이 있는 것 같은데 앞에. 아, 맞네. 그냥 빼빼로였어. 자, 그냥 빼빼로. 잠깐만. 아니, 과자 타워인데 왜 야구 방망이가 있는 거야?
그러게, 야구 배트가 왜 있어?
야구공도 있네. 뭐지? 왜 야구 배트가 있고, 야구공이 있고. 잠깐만. 아이, 또 있네 이거.
아이, 왜 똥이 자꾸 여기 있어?
똥 아니라고!
아니, 똥은 아니고 이것도 초코 같은데. 잠깐만. 동그라미에 초코? 거기다가 야구 방망이에 야구공? 설마?
설마?
설마? 이건 설마 홈런볼?
홈런볼?
홈런볼 같은데? 왜냐면은 생각나는 게 홈런볼밖에 없어. 야구하면 홈런볼. 야구하면은 다른 과자가 또 있나? 모르겠는데.
그럼 달선아, 너 거기로 가도 되는 거야?
조용히 가봤어. 자, 가자. 자, 과연 이게 무슨 과자일지 궁금하구만. 야구하면 또 뭐가 있지? 야구, 홈런볼밖에 역시 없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거는 100% 홈런볼이야. 자, 가보자. 자, 점프해주고. 너네 근데 야구 잘해?
야구? 난 잘 못해, 나는. 나는 축구를 잘하지.
나는 뭐 복싱 잘하지, 복싱.
맞아. 선달이는 그냥 권투, 그냥 복싱하고 씨름하고.
씨름 안 했어.
아, 그래? 일단은 잘 살아. 맞아, 맞아.
맞네, 맞네. 홈런볼. 자, 홈런볼 정답이고. 뭐야? 이번에는 오레오? 이건 누가 봐도 오레오 아니야?
오레오? 그러게, 이거 누가 봐도 오레오네.
그러면 누가 봐도 오레오면 보석 봐도 오레오인가?
그거 뭔 소리야?
드립이야, 드립.
자, 일단은 이거는 오레오. 딱 봐도 오레오. 아니면 다른 게 없어. 그럼 얘들아, 오레오 맛있게 먹는 법이나 얘기해보자.
맞아. 오레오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을 수가 있거든. 선달아, 넌 어떻게 먹냐? 선달이 근데 뭐 그냥 먹지 않나? 그냥 바로 그냥 있으면 이렇게 먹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먹어. 일단은 오레오는 우유에 찍어서 먹는 그 맛이 있지.
에? 우유에 부어 먹는 거 아니었어. 부먹이지.
찍먹이야.
부먹이야.
찍먹이야.
부먹이야.
찍먹이야.
부먹이라고.
찍먹이라고.
얘들아, 오늘 타워하러 왔잖아. 나는 그리고 오레오를 아이스크림에 부셔서 먹는 걸 좋아해. 오레오는 그 가루가 맛있지. 맞아, 역시 오레오는 가루야.
맞아, 맞아. 그래서 오레오 빙수도 있잖아.
오레오! 자, 일단 오레오가 확실하고. 맞아, 그 빙수에 오레오를 뿌리는 빙수집도 있어. 자, 가보자. 오레오는 역시 우유에 먹으면 맛있죠. 자, 가보자, 가보자. 자, 그리고 오레오의 안에 크림이 있는데 그 크림만 또 따로 먹는 것도 맛있어.
맞아. 그 크림이 핵심 포인트지.
오레오는 근데 좀 비싸더래, 양에 비해서.
아, 양? 양 많던데. 하긴 선달이 너 많이 먹으니까 적겠다.
아니야.
자, 가보자. 자, 그러면은 이거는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갑자기 속도가 느려져.
자, 과연 이게 오레오가 맞을지 알고 보니까 뭐 딴 거 아니야? 막 검은 색깔 과자? 우리가 모르는 거? 자, 과연, 아, 오레오 정답이었고. 자, 좋았어. 자, 이번에는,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거 뭐야?
에? 이거 무슨 과자? 근데 달선아도 안 올라가죠?
그니까 뭐야 이거 안 올라가죠 왜? 자, 일단 올라가지고. 자, 이거는 무슨 과자지? 잠깐만, 꽃갈 모양 그리고 옥수수. 옥수수 하면은 그 찰옥수수 그거 있는데. 그건 아이스크림이잖아. 맞아. 옥수수 과자가 또 뭐 있지? 아, 나 옥수수 깡도 있고 그 옥수수 불량식품도 있는데.
근데 달선아, 아까 전에
잠깐만.
그거 있었잖아. 꽃갈. 꽃갈하면 생각나는 거 없어?
꽃갈 하면은 역시 꽃갈콘이지. 맞아, 맞아, 꽃갈콘. 그러면 이거 꽃갈콘인가? 근데 꽃갈콘에 옥수수가 들어가?
아, 꽃갈콘에는 옥수수가 들어가.
자, 그럼 이거 꽃갈콘으로 확정 짓고. 꽃갈콘에 근데 맛이 다양하게 있어. 매운맛도 있고, 뭐야, 고소한 맛도 있고, 또 뭐지? 또 다양하게 있던데. 오! 꽃갈콘 정답! 오케이, 좋았어. 꽃갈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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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번에는, 뭐야 이거? 이건 뭐지?
이거는 화장실 변기 뚜껑?
아니 왜 그게 왜 나와?
이거 과자 타워잖아. 자, 일단은 이거는 근데 뭐지? 동그라미 그 프리첼이랑 과자인가? 그 동그란 과자 있던데. 어이, 돌아가. 자, 일단은 동그라미 저게 있고, 뭐야? 저거 양파 아니야, 양파? 그럼 이거 양파 과자인데? 양파 과자 뭐가 있지? 양파 과자.
양파 과자면 양파링 아니야?
그리고 구운 양파도 있어. 맞아. 그리고 양파 깡도 있어. 양파 깡. 양파 과자 세 가지. 근데 그 중에서 한번, 잠깐만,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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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그 중에서 아마 제일 유명한 거 양파링이지.
근데 나는 구운 양파가 제일 맛있더라.
나도 양파링보다는 구운 양파가 있어. 양파링! 오케이! 양파링 정답이고. 자, 좋았어. 자, 또 가보자. 자, 이번엔 또 무슨 과자일지 궁금하구만. 아, 소풍 갈 때 여기서 과자를 고르면 되겠어. 과자가 다양하니까. 근데 얘들아, 이건 뭘까? 이거 가운데 초코라 치면은 초코하임 아니야? 초코하임? 그런가, 초코하임. 자, 여기서는 점프해주고, 이거 사라지네. 초코하임일 수도 있고, 또 뭘까?
웨하스 아니야, 웨하스?
웨하스?
모양이 웨하스 같은데?
오, 그래? 나는 이게 반절 나눠주고 가운데 초코가 있는 거 보니까 초코하임 같아. 자, 일단 가보자. 자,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 이게 사라져. 이게, 오, 자, 좋아, 좋아. 자, 가지고. 자, 그러면 초코하임 아니면은 웨하스. 아, 제작자님 이거 어려워요. 뭐야 이거? 잠깐만.
쿠, 쿠. 뭐야 이거? 달선? 크크 달선?
아니, 그게 뭔 소리야?
아니, 그건 과자 이름 아니잖아. 이건 쿠쿠다스 아니야?
그러네. 쿠쿠다스. 아, 그러고 보니까 쿠쿠다스랑 닮았구나.
아, 역시 과자하면 쿠쿠다스지. 근데 쿠쿠다스 있으면 계속 먹게 돼.
정답 쿠쿠다스. 아, 좋았어.
선아, 이제 정했어?
내가 정한 과자는 바로 그냥 젤리 사 먹어야지.
바로?
그럼 과자 타워 왜 한 거야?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아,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